아 맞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도 놓칠 뻔했는데 지금 뭐라고 하는지 안 들리시죠? 그러면 여러분 자막을 키면 돼요. 자막. 점점 갈수록 저, 제가 취해가지고 기분이 좋아질 거거든요? 너무 재밌겠죠? 그러면 끝까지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영상 시작할게요. <laughs> 소독이들 안녕. 알코솜이에요. <laughs> 오늘은 제가 돈까스를 먹을 거예요. 협찬이 들어왔어. 돈까스 협찬이 들어왔는데 너무 맛있게 생긴 거야. 어때요? 엄청 두꺼워. 이게 삼 센티미터라 그랬는데 이게 어떻게 삼 센티미터야, 그쵸? 보여요? 이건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고 이건 한 이게 오 센티미터 정도 되려나? 이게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고 이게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돼 보여. 그리고 이게 진짜 이게 삼 센티미터다. 이게 닭가슴살로 만들어진 고기 두 층, 두, 그, 그래요. 자막 보세요. 저 지금 너무 빨리 먹고 싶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 집 일 층에 역전우동이 있어요. 거기 냉, 냉모밀을 원래 먹으려고 했는데 냉우동이 있길래 바로 변경했지. 잘 익었나? 여러분 대박이에요. 너무 바삭바삭해서 지금 아! 계란이랑 이 닭가슴살 사이에 치즈가 있대요. 이거 체다 치즈인데 아, 빨리 먹어볼게요. 이거는 로제예요. 로제. 로제 맛이에요. 지금 먹어볼까? 아, 못 참겠어. 어떡해? 그냥 찍어, 안 찍고 먹어볼게요. 음! 미쳤어요. 핵맛있어. 침착하자. 너무 커서 그냥 먹을 수가 없어요. 뭐야? 저 돈까스 별로 안 좋아해서 지금까지 먹방을 안 찍었던 거거든요? 미쳤죠? 근데 닭가슴살이면 치킨까스 아니야? 돈까스 맛이 나는데요? 음. 양념치킨 소스 같아 약간. 핵맛있어. 안 느끼해. 잠깐만요. 저 지금 정신이 없어요. 여러분 잘 지냈어요? 여기에 계란이 들어있어서 엄청 부드러워요. 근데 치즈도 들어있는데 안 느끼해. 아 진짜 거짓말 아니야. 진짜 핵맛있어. 제가 돈까스를 안 먹었던 이유가 느끼해서거든요. 근데 이건 소스가 약간 양념치킨 같아서 그럴지 몰라도 맛이 엄청 안 느끼해요.
<clears throat> 오늘 술 안 먹어요. 미안해요. 오늘 술 왜 안 먹냐면 어제 술 먹었거든. <laughs> 아니 그냥 돈까스에다가 술 먹긴 좀. 근데 어제 돈까스에다가 술 먹었어. 맞아. 내가 오늘 돈까스 먹방을 찍어야 되니까 일반 돈까스를 어제 시험 삼아 먹었거든요. 근데 너무 비교돼요. 진심. 너무 맛있어. 바삭바삭한데 엄청 바삭한데 진짜 엄청 와구작 바삭. 배불러. 이거 하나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너무 배불러서 못 먹겠어요. 진짜 어떻게 먹어? 그리고 저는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로제 등심이에요. 돼지고기 등심인데 피자 맛나. 제가 오늘 정신이 없어서 마실 것도 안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먹고 있어요. 요즘 날씨 진짜 시원해진 것 같아. 맞죠? 여러분 놉 봤어요? 놉? 정말 영화 다 챙겨봤거든요? 이번에 나온 영화는 약간 어? 물음표를 엄청 머리에 심고 왔어. 너무 해석할 게 많았어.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어스가 제일 재밌었고 진짜 제 인생 영화예요. 너무 무서워. 이번 영화는 좀 무섭지도 않고 좀 그랬어요. 그래도 앞으로 영화 계속 나오면 계속 볼 생각이에요. 약간 지금 돈가스는 돈가스인지라 약간 느끼해지고 있어요. 제가 콜라를 좀 마련해 올게요. 제가 콜라를 마련해 보겠습니다. 치킨 먹다가 남은 콜라. 엊그저께 치킨 먹었거든요. 내가 참다 참다가 내가 술을 안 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카메라가 또 꺼진 거야. 세상에. 짜증나서 어쩔 수 없어. 이거 뜯은 지 몇 주 된 건데. 오! 우와!
맛있다. 약간 단데 소주가? 지금 머리도 이 모양이라서 그냥 머리스 뺄게요. 안 되겠어. 응, 나 술 먹어야겠어. 술 먹어야지. 약간 술 먹는다는 생각만으로 기분이 좋은 거야, 세상에. 그래서 술을 꺼내기도 전에 기분이 업됐어요, 세상에 제가. 어, 주책이죠. 여러분은 이런 어른 되지 마세요. 아시겠죠? 아, 근데 지금 너무 배불러요. 어떡하지? 아, 몇 도야? 이십삼 도? 너무 바삭해서 조심히 먹어야 돼. 안 그러면 다칠 수 있거든요, 입안에. 저는 협찬이라도 이런 건 꼭 말해드립니다. 너무 바삭해요. 근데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뭐 여러분들의 성격이 단점이 될 수도 있고 장점이 될 수도 있듯이 이 돈가스도 장점이 될 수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저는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먹다 보면은 약간 고소한 맛이 나거든요. 슈퍼 곡물 열두 개? 뭔지 몰라요, 저는. 튀김 옷에 그런 게 들어가 있나 봐요. 맛은 있어요. 마라탕이랑 먹어도 맛 괜찮겠는데요? 먹지 마세요. 마라탕이랑은 안 어울릴 것 같아요. 미안해요. 저 이중인격인가 봐요. 근데 원래 사람은 약간 다른 면모가 있지 않나요? 마음속에, 그쵸? 이제 더위가 한풀 꺾여서 제가 더 신이 날 것 같아요, 앞으로. 아, 이거 선물해준 친구가 아우 내가 준 술 언제 먹을 거냐고, 언제 먹을 거냐고. 지금 먹고 있단다, 도연아. 보고 있니? 정말 맛있게 먹고 있어. 야, 뭐 협찬받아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진짜 핵맛있어요. 하, 너무 배불러. 제가 이 구도가 약간 어색한가 봐요. 그래서 이 구도에 약간 낯가리는 것 같거든요, 제가. 그래서 전보다 약간 차분해진 것 같고, 제가. 응? 옥수수 들어갔어. 로제 어쩌고에 옥수수도 들어가 있어요. 그냥 피자 맛이야, 진짜. 증류기술? 증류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소주는 대선이 제일 맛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참이슬. 아, 참이슬 여기 자연스럽게 있는 줄 알고 그 다음에 참이슬이래. <laughs> 어, 나 어떡해. 나 진짜. 그리고 그 다음에 진로고 어쩔 수 없을 때 처음처럼. 근데 이거 빨리 취하고 좋은데요?
아, 배불러. 어떡해? 저 진짜 못 먹겠어요, 배불러서. 그리고 진짜 맛있는 돈까스 협찬해주신 바로 한 끼 관계자분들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보니까 또 먹고 싶어. 진짜 배부른데 음, 계란 너무 맛있어. 그 육즙도 진짜 빡빡 빡빡! 그리고 여러분 단백질이 삼십 그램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닭가슴살 대신에 먹어도 되는데 대신에 먹기에는 약간 튀김옷이 두껍죠? 음, 이건 진짜 치킨 맛이다. 여러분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너무 배가 부르고. 여러분 그럼 안녕히 계세요.